할렐루야! 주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가정예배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 우리 지난 주일 종려주일 말씀, 오늘 가정예배 말씀으로 함께 나눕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가정예배를 시작하면서 가족 중에 한 분이 대표기도, 한 명이 대표기도를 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What the Lord has done in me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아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to the Lamb that was slain. Hosanna, Hosanna, Jesus died and rose again. Hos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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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아멘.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예수 다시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 읽기 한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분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말씀 해설 discussion guide 시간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 호산나라는 뜻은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종려나무를 흔들며 주님 오심을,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을 이렇게 상징했던 것은 의와 아름다움, 승리 등을 상징하시는 겁니다. 그림에 보시면 종려나무가 있죠. 이 종려나무를 흔들었습니다. 또한 나귀를 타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겸손을 뜻하는 것인데 스가랴 9장 9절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 이름으로 외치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했던 예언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예수님께 호산나 호산나 외치게 되었지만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crucify him 이라고 외쳤죠. 왜일까요? 바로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 그들이 원했던 구원자와 예수님이 진정 이 땅에 오셔서 하셔야 될 메시아, 구원자의 바로 그 모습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해방시켜주고 군주적인 그런 승리를 주는 메시아를 생각했던 백성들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근본적인 죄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죽으심으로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 이루시기 원하셨던 것, 그것이었습니다. 구원하소서, 호산나, 단지 자기의 구원, 자기 자신의 구원을 외쳤던 사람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모든 인간들의 죄를 씻으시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백성들, 거듭나지 아니었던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죠. 하지만 우리는 거듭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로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이 종려주일, 고난주간, 성금요일, 그리고 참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예수님의 예루살렘에 입성을 했던, 쓰임받았던 나귀처럼 이 한 주간에 정말 주님께 겸손하게 주님만을 위해 사용받고 쓰임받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Jesus completed his salvation by giving his life completely on the cross. However, the Israelites and religious leaders who were blinded by their own ambition and well-being crucified Jesus. And this week, the Holy Week, Passion Week, God calls us to be born again Christian, And open our hearts, open our minds, and open our spiritual soul to God so that we can follow Jesus in following week and this week. 나귀를 타고 오신 겸손하신 하나님 아들을 더욱 묵상하는 이번 우리 고난주간을 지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한 주간의 고난주간을 지나고 또 내일은 이제 성금요 예배, 주님의 그 십자가를 더욱 묵상하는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진정 십자가를 함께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나눔 질문 함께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외치던 호산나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What is the meaning of Hosanna? 두 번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던 사람들은 왜 일주일도 안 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소리쳤나요? Why did the people who waved palm branches and shouted Hosanna crucify Jesus within a week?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가족들과 함께 우리 이야기하며 특별히 한 주간 십자가를 더욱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Let's share with the family members about how to spend this Holy Passion Week remembering Christ's sacrifice for us. 그리고 말씀 스케치 또 함께 나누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우리 종려나무 우리 자녀들이 한번 스케치북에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말씀 암송 구절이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입니다. Hosanna to the Son of David, blessed is he who comes in the name of the Lord. Hosanna in the highest. Matthew 21:9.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특별히 이번 한 주간에 더욱 고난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이 영상 마지막에는 자녀들을 위한 English 비디오 영상이 있습니다. 또한 보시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특별히 이 말씀을 더욱 묵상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지막 오늘 가정예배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한 주간 고난주간 십자가를 더욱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호산나.
The story of Easter, the triumphal entry. This is Jesus,
Heyo!
who is the Son of God and the Savior of the world. While Jesus was on earth, he taught everyone about God's love and healed people from their sickness. He did many miracles like calming storms and even raised people from the dead.
Wahoo!
At this time, the Jewish people were celebrating a festival called Passover that had been celebrated since the time of Moses, when God brought his people out of Egypt. So Jesus was going to Jerusalem to celebrate. Jesus and his disciples stopped in a town, and Jesus told two of his disciples to go on ahead of them.
You coming? Okay.
He told them to go into a village and that they would see a young donkey that no one had ever ridden.
Rock!
He told them to untie it and bring it to him. If anyone asks, "What are you doing?" He told them to just say, "The Lord needs it and will return it soon."
Yeah, okay, go ahead.
So the disciples did what Jesus said and brought him the donkey. A long time ago, before Jesus was even born, God had said that the Savior, the King of Israel, would come to Israel in this way. And now Jesus was doing just as God had said. The news that Jesus was coming to Jerusalem swept through the city. Many heard about all the amazing things he had done, so they cut palm branches and ran to see him.
Huh?
The Pharisees and religious rulers realized that there was nothing they could do, for everyone was going to see Jesus. Jesus rode into the city of Jerusalem, and the crowd spread their coats on the road ahead of him. His followers began to shout and sing as they walked along, praising God for all the wonderful miracles they had seen. The Pharisees were upset, and they told Jesus to stop the people from saying things like that. But Jesus said, if they keep quiet, the stones along the road would burst into cheers. So the people kept on singing, "Blessings on the King who comes in the name of the Lord. Praise God in highest heaven." The entire city of Jerusalem was in an uproar as he entered, asking, "Who is this?" And the crowds replied, "It's Jesus." And Jesus rode the donkey through the street of Jerusalem to the temple in a triumphal entry, just as God said he would many years before.